하이야. 오늘은 너무 늦게 가네요. 어제 너무 늦게 잤더니. 하지만 화이팅. 만두입니다.
공모했어요.
여러분, 제가 바로 작업실로 가려고 했는데 친구들 원래 모임이 있었거든요. 근데 오늘 못 갈 것 같아가지고 못 가겠다 했는데 친구들이 생일 케이크를 준비를 했다고 안 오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다시 가기로 했어요. 여러분들도 이럴 때가 있지 않나요? 다녀와서 또 어제 만들던 아빠 영상 수정을 봐야 돼가지고 늦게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얘 왜 안 올까요? 빨리 와! 아, 친구랑 같이 타고 약속 장소로 가기로 했거든요. 왜 안 오는 거야? 아, 친구랑 동 헷갈려가지고. 아, 아, 서로 우리 너무 기다렸다.
아니, 우리 가겠냐고! 어?
나 전화했을 때 여기 앞이었거든.
야, 너 티를 요새 먹는 것 같아서 이거는 밀크티고, 밀크티인데 괜찮더라고 하더라고.
아, 어. 어머, 이거 뭐야?
이거는 얼그레이야.
헉, 대박.
웨지우드 거.
어, 맛있겠다, 이거.
응, 그건 웨지우드고 그거는 클로리스 거.
선물 받았습니다.
아, 뭐야, <laughs> 찍고 있었어? 찍고 있었어?
아, 몰랐어?
아, 어, 몰랐어.
아. 와, 제 케이크예요, 여러분.
유트루 생일 축하해요.
끝. <laughs> 더치페이가 있구나.
어, 그러네? 아, 뭐야?
금액을 다 다르게 이렇게 할 수가 있네?
어.
와, 부... 아, 이렇게 할 수가 있구나. 나 처음 봐.
아, 유트루 촌스럽다. 아, 유트루 너무 유트루 촌스럽다.
어. 어, 난 몰랐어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유트루 생일 축하합니다. 우리 너무 귀엽게 하는 거 아니야?
여섯 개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이거는 얻어먹는 겁니다. 여러분들의 결혼을 위하여.
위하여.
이건 완전. 왜 이래?
야, 얼굴 빨개지고 있어.
아, 나 진짜 이런 거 못하고
그런 거라고.
진실이 혜림이는 받았어, 지난번에. 어, 난 받아.
와, 언니 이렇게 멘트까지 쓰다니.
고생이 많으시네요.
경찰은 어떻게 하려고?
왜 가만히 있어?
데, 어?
<laughs>
뭐 된 거 아니야?
아니 아니 어디 어떻게
위치 이제 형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?
그 전체 안 나와도 되지? 그, 어, 그 부분만 나오면 되지.
요것만 나 일단 요것만.
원해? 멀어.
죄를 지셨나봐요.
나중에 무릎 꿇는 건 잘하겠네.
그럼?
나중에 무릎 꿇는 건 잘하겠다.
자, 가볼까?
천천히 해볼게.
응.
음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?
응, 해봐.
자,
자, 그치, 지금
처음에 손 치웠다가.
땡.
땡겨.
어, 으.
엔지!
오이! 밀크티를 먹어보겠습니다. 클로리스! 되게 맛있는 데라던데? 이거 무슨 뜻이야? 읽어봐.
안 돼.
Infused tea leaves and
응? 어. 티 하니까
Infuse가 혼란스럽게 하다 아니야? 아닌가? 그건 confuse.
그건 그 added cane sugar를.
오, 맛있다. 먹어봐.
그럼 빨간 거 한 거는 따로 안 찍어도 되고? 찍기는 찍었거든? 근데 릴, 릴 자재가 짧아.
은수 오빠 방금 소리가 더 심해. 진짜 은수 오빠는 빡! 이런다고. 저는 친구들이 준 케이크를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아티즈 케이크 진짜 맛있다.
이거 이거 드는 건 한번 찍었던 것 같은데.
먹어봐. 응? 뭐라고?
이거 들었던 거 한번 찍었던 것 같은데.
그래도 찍어. 우영천 먹을래?
큐.
이거 한 거 찍어야 돼. 찍었.
하이염. 오늘 신발 사둔 거 찾으러 멀리까지 좀 가야 돼요. 파주 어제 갔다 왔거든요. 그 전에 커피를 사러 갑니다. 뜨아? 아? 뜨아? 작은 거? 알았어.
어, 그럼 물어볼게, 내가 물어볼게.
따뜻한 아메리카노 두 잔이요?
두 잔이요?
네. 가자. 아, 깜짝이야. 커피를 친 줄 알았어. 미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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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우. 여러분, 제가 오늘 아울렛에 가서 신발 찾아오고 작업실에서 말레이시아 가기 전에 해야 하는 일들을 하고 집에 오니까 새벽 다섯 시 십 분이에요. 지금 짐을 못 쌌어요. 그래서 그냥 내일 오후 한 시에 나가면 되니까 아홉 시에 일어나면 되지 않을까요? 중요한 카메라 충전만 좀 해놓고 일단 자고 뭐 여권만 챙겨가면 어떻게 되겠지가 아니라 챙길 게 많은데 <laughs> 일단 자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염!